이렇게 armbar를 잡았어요. 잡고 있고 이 손 왼손 이두박근이 여기 팔에 닿아요. 이렇게 밀착하고 이 손을 여기서부터 골반까지 이렇게 당겨서 골반 딱 걸어요. 되는데 이 손목이 이렇게 안으로 꺾여서 손등에다 걸면 안 돼요. 그러면 힘이 약해요. 걸리긴 하는데 힘이 약해서 엉덩이 뒤로 빼서 팔꿈치 빼요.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빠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두박근이 깊게 들어가서 여기다 대면 팔꿈치 안 빠져요. 잘. 이렇게 밀착 딱 시켜야 돼요. 그다음 이 사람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잇몸이 이렇게 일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이게 꼬집고 이거 하다가 일어난 느낌 나면 왼쪽 다리를 오른발 밑으로 이렇게 꼬아요. 이렇게 꼬아. 그리고 뒤꿈치를 당기고 왼쪽 무릎으로 얼굴을 눌러줘. 일어나 보세요. 못 일어나요. 그다음 베이스 여기 딱 잡아주면 돼요. 이렇게 일어나 보세요. 이렇게 일어나기 힘들어요. 그다음 이 오른손으로 다리, 이 다리가 얼굴 컨트롤할 때 얼굴 내 얼굴 걸 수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싸우게 돼. 이 싸움을 해야 되잖아요. 내가 좋은 포지션인데 이것 때문에 불편해질 수 있으니까 여기 벨트 이렇게 다리 얹어봐요. 이렇게 컨트롤 또는 바지 잡아서 컨트롤. 이렇게 컨트롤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밀당 하시면 돼요. 이걸로 밀당 한 상태에서 여기 오른쪽으로 누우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누우면 이 손에 매달릴 수 있어요. 왼손에 매달리면 이 S그립 잡고 있는 이 손목이 약간 꺾여요. 이쪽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노출돼. 그럼 이 팔을 그 잡고 있던 팔로 여기 손등에다가 손목 손등에다가 팔짱을 껴. 팔뚝에다 말고 이렇게. 그 다음 왼쪽 다리로 얼굴 눌러주면서 이거 당기면 그립 금방 풀어요. 풀리면 나한테 왼쪽 어깨가 딱 이렇게 누우면서 이렇게 팔 펴지면 그립을 잡아. 그 다음 돌려주면 돼. 다음 한번 잘 꺾여. 이렇게 하면 힘이 너무 세. 나는 근육으로 쓰고 상대방은 구조로 막고 있어서 안 돼. 이두박근 딱 대고 딥으로 이렇게. 그 다음 이 다리 잡고 컨트롤 매달리면서 오른쪽으로 눕고 왼쪽 다리 얼굴 눌러주고, 자 오른손 놓고 여기 손등 손목에다가 팔짱 끼면서 오른쪽으로 팍 누워 이렇게. 그래서 armbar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자, 먼저.
여기 armbar 들어가죠. 이 왼발 걸쳐 있다고 생각하고 똑같이 가. 여기 구조는 똑같아요. 이두박근 딱 밀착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오른손으로 이 팔꿈치 삼두박근 여기 당겨요. 이렇게 잡아 당겨. 매달려 이렇게. 그 다음 한 손은 안 되니까 왼손도 같이 이렇게. 그래서 깍지 끼지 말고 포개요. 상대방 팔꿈치를 오른쪽 방향으로 살짝 당겨요. 이렇게 당겨요. 당기고 나서 오른손은 그대로 매달려 있고 팔꿈치 이쪽에 있어야 돼요. 그 다음 왼손이 이쪽 손등을 여기서 쓸어 올리면서 손등에다 딱 팔짱을 껴. 그리고 팔꿈치를 누르면 보면 노출돼. 내가 암바 해야 될 손이 위로 노출돼요. 그대로 누우면서 꺾은 거야. 이렇게. 그대로 받아. 이렇게. 그다음 이제 여기 팔이 펴지면 이 손 놔. 놓고 손목 캐치하고 암바 해주면 돼요. 이렇게. 여기서 구조 만들고 당겨보세요. 이게 안 되죠? 그다음 여기 보시면 이 다리에 걸려있어. 지금 삼두박근. 그죠? 이렇게 돼 있으면 팔꿈치 숨기고 들어 올려서 half guard 만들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근데 이렇게 되면 팔꿈치 못 숨기고 얘 다리 못 들어. 그래서 캐치, 캐치. 자, 오른쪽으로 당겨. 팔 펴지게. 자, 왼손을 손목 흔들어. 이렇게. 팔짱을 여기다 껴야 돼요. 두 손에다가 다. 그 다음 이걸로 탁 누르면서 이게 노출되죠? 오른쪽 누우고 왼쪽 다리 얼굴 눌러. 이걸로 얼굴 누르고 캐치해서 armbar. 그래서 armbar 시도하다가 상대방이 당기는 느낌 나면 여기 걸린 거 캐치, 캐치. 나한테 오른쪽으로 당겨요. 왼쪽으로 당기면 팔이 위로 해서 이렇게 도망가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살짝 당기고 노출될 때 바로 이 손으로 양손을 양손을 이렇게 여기다 팔짱 이렇게 팔짱 껴야 돼. 이게 아니라 나 캐치 우와 딱 입장 아니죠. 다음 갈게요. 아주 쉽죠. 이렇게 이분이 이제 팔짱 꼈어요. 이렇게 팔짱 끼면 당길 때 이분 구조로 막고 있죠. 구조로 막고 있어서 이게 이 힘이 더 세. 손끼리 하는 거죠. 손보다 이렇게 숨기고 당길 때 여기까지 숨기면 세요. 여기 이걸로 이거 꼬집고 있으면 이렇게 꼬집고 있으면 들어 올려요. 이렇게 들어 올려서 당겨서 비게 올라탈 수도 있고, 그죠? 나 이걸 밀면서 잇몸 기기. 그래서 이 다리 눌려서 가운데 이런 식으로.
자, 똑같이 딱 보고 이걸 눌러요. 같이 싸우는 거예요. 이거 싸우고 해봐요. 이거 싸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매달려야 돼요. 이게 보시면 이렇게 할수록 힘이 약해져요. 힘이. 이게 이두박근 바짝 붙어서 여기다 걸고 손이 이렇게 솟구치면 힘이 세고 오른쪽으로 누워있으면 오른쪽에 체중 싣고 있으면 힘이 진짜 세졌어요. 구조적으로. 이거 베이스 딱 잡고 이거 다리 컨트롤. 네, 좋아요. 이렇게도 힘들어. 시간이 오래 못 버텨. 이분들이 엄청 힘들 거야. 그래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 손바닥 이 부분으로 팔꿈치 여기를 밀 거예요. 밀어쳐. 근데 처음부터 하면 이 사람이 힘이 센 상태잖아요. 센 상태라서 하면 안 돼. 단단해. 그래서 신경을 분산. 다리 쪽으로 이렇게. 다리 컨트롤. 신경 분산시키고 기다렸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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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치고, 빡 치면 손이 여기 가둬져 있으니까 이것만 노출되죠. 밀었던 거 그대로 팔짱 묶고 캐치해서 armbar. 왼쪽 다리 누르고 다리 컨트롤하다가 컨트롤하다가 기다렸다가 계속 기다리고 매달려 있다가 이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매달려요. 이 손에 이 팔이 펴진다는 느낌으로 매달려요. 이렇게. 그러면 이 여기 신경 쓰고 여기 신경 쓰고. 네. 그 다음 기다렸다가 밀어쳐요. 이게 때리는 게 아니라 밀어쳐 그냥. 노출되면 바로 팔짱 껴서 캐치, 누워서 캐치. 자, 마지막. 일어나요. 상황이 일어나요. 왼다리 무릎을 벌려서 눌러요. 무릎 벌려서 눌러요. 걸고. 왼쪽 무릎을 나비로 벌려서 눌러요. 이번엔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이 여기서 저기 이렇게 볼게요. 당겨서 왼다리를 이렇게 머리 밑으로 넣어서 트라이앵글 감을 수 있어요. 위로 올라가서 트라이앵글 이렇게 잡아주고 이쪽 넣어서 등 위로 해서 트라이앵글 이렇게 잡아주고. 트라이앵글 많아요. 그러니까 submission 자기가 뭐 좋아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근데 행동이 있어요. 이분 행동이 있어요. 상대방 똑같이 다리 꼬고 이렇게 누르고 있으면 일어나려고 해도 하냐면 그죠? 그리고 팔꿈치로 이거 계속 이렇게 싸울 거예요. 이거 먹으려고 이런 식으로 먹으려고 싸우는 거예요. 팔꿈치 나오고 나온 느낌 나면 빼서 이 안으로 넣어도 되고, 또는 팔꿈치가 느리면 손목이 얹어요. 이렇게 얹으면 열어주고 일어날 거잖아요. 잠글 수도 있어요. 그죠? 그러면 뽑으면서 트라이앵글 마무리 거예요. 지금 이 다리로 안으로 넣어요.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오른발 들어갔으면 오른손도 같이 넣어. 이렇게 같이 넣고 왼발 열어. 그다음 상대방 일어난 타이밍에 뒤통수 끌어안고, 뒤통수 끌어안고 이 머리를 인사시키면서 내 몸에 밀착시켜. 이렇게 밀착시켜. 이렇게. 그다음 오금이 턱에 닿아야 돼요. 이렇게 오금이 여기가 멀어지면 안 돼요. 오금이 턱에 딱 꽉 끼게 잠그면서 누워. 오른쪽으로 누우면 상대방이 터치를 못하고 누워있을 거예요. 예, 터치를 네, 이렇게 여기서 다리를 이렇게 조이면서 11자로 만들어요. 지금 이렇게 X자죠? 이렇게 11자로 만들어요. 11자로 이렇게 만들면서 뒤꿈치 내리고 양손으로 이 다리를 무릎하고 발목을 당겨. 당기면서 이걸로 여기로 여기 누르면 돼요. 그러면 목이 꺾여요. 크랭크가 들어와. 초크보다 크랭크. 트라이앵글 그립으로 초크보다 크랭크를 넣어서 상대가 앞으로 해서 트랩을 만들 거예요. 하나 열어주고 손 같이 하나 인사시키고 이거 딱 꼬집어. 이게 오금이 딱 머리에 끼면 잠궈. 터트려보세요. 터트하기 전에 바로 피니시. 그래도 버티고 터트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이게 세워져 있잖아요. 지금 목에 걸려 있었던 게 여기 잡고 교정을 해야 돼요. 골반 밟고 이렇게 등 뒤로 가서 이게 어깨 앞으로 넘어와서 트라이앵글 이렇게 교정 살짝 해줘야 돼. 첫 번째 걸 크랭크로 피니시 시키는 거예요. 자, 알겠죠? 반대로 트라이앵글. 똑같이 구조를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야 돼요. 이게 이렇게 여기가 넓으면 안 돼요. 이게 밀착해야 돼요. 이렇게 팔에 밀착해서 손이 이게 위로 솟구치게 해서 골반에 가까워야지 이 그립 힘이 세요. 네, 왼발을 넣어야 돼요. 왼발 이렇게. 왼발로 발등을 걸어놓고 이게 컨트롤, 이 삼두박근 컨트롤 해야 돼. 안 그러면 이 팔꿈치로 내 다리 컨트롤 받아요. 끼워서 하프 가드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넣을 때 이 다리가 처음엔 여기 받치고 있다가 이 다리 해보시죠. 안 되죠. 걸리잖아요. 그냥 왼발을 넣어서 여기다 띡 걸어. 이렇게 걸어놔. 걸어놓고 그다음 이 안쪽 무릎이 여기 가슴에 닿아야 돼. 지금 바깥쪽으로 되죠. 이렇게 얼굴 막고 있잖아요. 이게 이 안쪽 무릎이 가슴으로 닿으면서 쑥 넣어. 이렇게 이렇게 저 여기 꼬집어. 이렇게 꼬집고 왼쪽 엉덩이가 얼굴로 가. 그리고 오른발은 이쪽으로 뺄 거예요. 오른손 베이스 잡고 예. 이렇게. 그래서 이 오른발 보시면 배 앞에서 지나와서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손을 나한테 밀착, 이렇게 밀착시켜. 밀착시키고 손 짚은 상태에서 오른 무릎 꿇고 오른 무릎이 뒤통수에 있어야지 등에 깔리면 안 돼요. 이게 무릎 꿇고 뒤통수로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뒤통수에 이렇게 했어야 돼. 뒤통수에. 그 다음 여기서 왼쪽 다리 뒷무릎이 오금이 여기 겨드랑이 껴야 돼요. 그래서 왼손으로 팔꿈치를 잡아 당겨. 이렇게 잡아 당겨 여기다 꼬집어. 이렇게 꼬집고 이 오른발에 왼발을 트라이앵글 만들어. 이렇게. 얘는 초크에 딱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손은 상대방 다리에 이거 컨트롤. 이게 머리 잡히면 또 싸워야 되니까 귀찮아지잖아요, 그죠? 내가 유리한 포지션인데 괜히 이게 불리할 필요가 없어. 그래서 디펜스 계속 해주면 돼요. 이거 머리 이렇게 디펜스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잡아 당기면서 조이면 돼요. 이게 팔꿈치 잡은 게 베스트고 손목 잡으면 네, 그다음 차서 얘기해요. 다음 거야. 다음 패턴이에요. 다음 잡아줘. 여기 잡았어요. 이렇게. 왼발을 안으로 넣어. 그 다음 왼쪽 엉덩이 대면서 왼발이 뒤로 넣어. 그리고 오른발 빠진 거예요. 그 다음 이걸 딱 꼬집어 놓고 이걸 당겨 놓고. 그 다음 오른발 아래로 내린 다음 무릎을 살짝 꿇어서 뒤통수를 슬라이드. 자, 왼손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팔꿈치 잡아 당겨서 이게 꼬집으면서 트라이앵글 만들어요. 이렇게. 이렇게 반대로 꼬으면 안 꼬아져요. 여기에다 트라이앵글 하려면 안 돼요. 이 왼쪽 다리에다가. 왼발을 오른발에 걸어. 이렇게 조이면 돼요. 이거. 이렇게. 자, 받으십시오.